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행복을 위해서는 어떤 일을 해야 할까요? 이탈리아의 한 시인이 영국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영국을 방문해서 왕을 만나서 왕하고 대화하는 가운데 왕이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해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분은 누구일까요? 그랬더니 그 시인이 하는 말이 하나님이시겠죠? 그 왕이 또 물었습니다. 그럼 하나님 다음에는 누가 행복하겠습니까? 이 왕은 자기 자신을 염두에 두고 자기가 가장 행복한 사람일 거라고 아마 얘기할 거라고 믿고 얘기했는데 이 시인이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다음으로 행복한 사람은 아마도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아닐까요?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경에서 추구하는 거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거룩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죠. 우리는 성공하기 위해서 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성화되기를 바라시죠. 그래서 성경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 보니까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데살로니가 전서에도 말씀하기를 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가장 중요한 영적인 삶의 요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거룩해질까요? 저는 오늘 베드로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이 베드로는 핍박 때문에 흩어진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하나님 가까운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하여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썼습니다. 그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쓰면서 살아있는 소망, 산 소망을 그들에게 주기 위하여 그들에게 이 책을 쓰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하라입니다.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피하여란 말 나오고 있습니다. 피한다. 이 피한다는 말은 우리가 마땅히 이 세상에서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기 위해서 먼저 베드로는 소극적인 요구를 먼저 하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 피할 걸 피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럼 뭘 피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에 정욕으로 썩어진다. 이 정욕은 우리 가운데 있는 죄악성을 말하지 않습니까? 썩어진다는 말은 그 죄악성의 결과 우리가 세상에서 타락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상으로부터 멀어지는 많은 모델이 있지만 우리가 앞으로 다루게 될 이천 년 교회 역사에서 세상으로부터 멀어짐으로 하나님께 가까워지는 거룩의 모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수도원의 모델이 있겠습니다. 수도원은 어떤 일정한 공간, 즉 광야나 혹은 동굴이나 토굴이나 하나 일정한 장소의 공간적인 이탈을 통하여 세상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방법으로 거룩을 추구했던 것이죠. 아, 그래서 우리가 살피게 될 그 수도원 운동 중에 많은 수도원들은 바로 음식도 적게 먹고 하루에 거의 두 끼밖에 안 먹었죠. 포도주도 뭐 마시지도 않고 고기도 먹지도 않고, 아, 그리고 혹시 이 남녀 관계가 부부간의 관계가 있다고 해도 출산의 목적을, 목적 외에는 남녀 관계를 갖지 않고, 그러니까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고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았던 것이죠. 자, 아름답고 숭고한 삶이지만 나 누가 그렇게 지금 현대에 이르러 모든 사람이 다 집을 버리고 자기 사는 현장을 버리고 산으로 가겠습니까? 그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간적인 이탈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신적인 이탈이 중요하다. 정신적인 이탈. 그래서 우리가 에, 공간적인 이탈, 이 공간적인 이탈이라고 하는 것은 에, 세상으로부터 단절되어 어떤 특정한 장소로 가서 거룩하게 된 방식이고, 정신적인 이탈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는 삶을 떠나지 않으면서 우리 속에 있는 죄악성으로부터 날마다 아, 벗어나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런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정신적인 이탈의 대표적인 사람으로 구약의 모세를 생각하는데요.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에 보면 아, 모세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거절하고, 이 거절했다는 게 뭡니까? 모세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왕이 될 수도 있는 그 좋은 자리, 호화호식하는 그런 좋은 자리를 스스로 버렸다는 것이죠. 그 스스로 버린 이유가 뭡니까? 만약에 모세가 왕자의 자리에 있었다면 그는 불가불 별 수 없이 세상과 타협할 수밖에 없습니다. 술을 먹게 되고 여자를 가까이 할 수밖에 없고 세속에 물들 수밖에 없게 되니까 이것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는 거절할 것을 거절했다는 것이죠. 바로의 공주의 아들을 거절했다는 것이죠.
이게 사실 쉽지 않지만 이게 거룩으로 가는 첫 번째 관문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에 보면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세상으로부터 멀리 멀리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던 다니엘을 보시죠. 그는 바벨론에 끌려갔지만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다는 거죠. 좋은 음식을 먹지 않았다는 것이죠. 아, 그리고 느헤미야도 왕의 진미를 먹지 않았다. 자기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바람에 그랬다는 것이죠. 요셉을 보면 그 방에 찾아온 그 여인을 멀리했다는 것이죠. 죄악의 현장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첫 번째 거룩의 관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베드로가 우리에게 권면하는 방법은 참여하라 하는 겁니다. 다시 일 장 사 절을 보면 이로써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 신성한 성품이라는 말 나오는데요. 이 신성한 성품이라는 게 뭘까요? 하나님의 본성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의 본성, 하나님 자신의 마음이죠. 그 하나님의 자신의 마음으로 우리가 참여한 자가 된다는 거죠. 이 참여한다는 말이 매우 어려운 말인데, 이 참여한다는 말에 이 참여한다, 참여한다 혹은 참여한다. 예, 이 말을, 이 말을 학자들은 설명하기를, 이 참여한다는 말을 쉽게 설명하기를 어떤 저수지가 있다. 그 저수지에 물이 많이 고여 있는데 그 저수지 밑에 많은 논들이 있습니다. 근데 물이 있어야 농사를 짓죠. 농부가, 농부가 저수지에 가서 파이프로 물을 끌어다가 자기 밭에다가 자기 논에다가 물을 대는 거. 파이프를 연결해서 저수지에 있는 물을 끌어다가 자기 논에 대는 거. 이것을 참여한다란 말을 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이 농부는 그 저수지의 물을 만들지는 못해요. 저수지의 물을 창조할 수는 없어요. 저수지의 물은 있는, 이미 있는 거예요. 이미 있는 것을 자기가 끌어당기는 거죠. 끌어당길 뿐인 거죠. 이게 참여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참여함을 통해서 저수지의 그 많은 풍성한 물이 자기 논으로 들어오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신성이 있는데, 하나님의 거룩성이 있는데, 우리는 죄인이고 그 다음에 피조물이란 말이죠. 그럼 하나님의 거룩성을 우리가 믿음의 파이프로 연결해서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는 것, 하나님처럼 되는 것. 그래서 아다나시우스라는 교부가 말했던 가장 위대한 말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처럼 되게 하시려고 사람이 되셨다. 이게 성육신이라고 부르죠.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사실이 중요하지만 왜 되셨냐에 대해서 아다나시우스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처럼 되게 하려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이 구원이라면 우리가 그분처럼 되는 걸 성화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과 성화는 같이 간다는 것이죠. 같이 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미리 주신 게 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과의 거룩한 연합, 이것은 이제 앞으로 우리가 다루게 될 정교회, 정교의 영성에서 다루게 되겠지만, 그것을 가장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로마서 육 장 팔 절이죠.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 자로 여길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베드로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영적 연합을 참여란 말로 표현하고 있고 바울은 이것을 연합이란 말로 표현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가 영적으로 연합된다는 신비, 최고의 신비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러한 신비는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경험하는 많은 자연과 일상을 통해서 비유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연합되는 신비, 저는 시골에서 자라나서 감나무에서 어, 감을 많이 따먹고 자랐는데 저도 감을 심어보고 또 아버님도 감나무 심고 했는데 그 어릴 때 보니까 그 고염나무에 감을 접붙여요. 그 고염나무는 작습니다. 근데 고염나무에 감을 접붙이면 이게 신기한 게요. 나무는 고염나무 그대로 있는데 열매는 감이 맺히는 거예요. 이야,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게 작은 고염나무에 열매가 감이 나오는 거예요. 대단히 신비한 겁니다. 고염나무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대로 있으면서도 열매는 감이라는 거죠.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연합이라고 하는, 참여라고 하는 비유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강과 바다의 비유로 얘기해 볼까요? 자, 서해 바다가 있습니다. 서해 바다가 쭉 흘러가는데 서해 바다는 중국과 한국 사이에 있지 않습니까? 한국의 강들이 한강, 금강, 뭐 영산강 이런 강들이 서해 바다로 흘러갑니다. 중국 쪽에서도 뭐 양자강 이런 강이 이제 흘러내려오죠. 그래서 서해 바다가 됩니다. 그런데 이 서해 바다는 한국과 중국의 많은 강들이 흘러서 서해 바다가 되겠지만 동시에 그 바다에 들어가면 어느 강에서 왔는지를 모릅니다. 그게 영산강에서 왔는지 한강에서 왔는지 그 강을 알 길이 없고 묻지도 않습니다. 근데 분명히 그 강은 그 강의 조합이 바다가 될 텐데 바다는 강이 누군지를 묻지 않는다는 거죠. 자, 밀과 빵의 비유를 볼까요? 이 아름다운 빵은 사실은 많은 밀들의 조합입니다. 많은 밀들이 빵 구워지고 결국 가루가 돼서 이것이 결국 만들어진 것이 이제 빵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그 빵에서 어느 밀이 어느 밀이냐고 구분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분명히 밀이, 뭐, 밀이 합쳐져서 빵이 된 거지만 어떤 밀이냐를 분석해내기는 쉽지가 않다는 거죠. 자, 이 말이 뭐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될 때 우리 자신의 성품이 죽지 않아요. 우리의 인간적 기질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우리 혈액형이 달라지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 자신의 성격이나 우리 자신의 모습이나 혈액형이나 기질은 그대로 있는 거죠. 그대로 있는데, 그대로 있는데 다른 사람인 거예요.
다른 사람인데 옛날 사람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고염나무는 그대로 있는데 열매는 감이 맺히는 거예요. 제가 키가 백칠십에 O형의 이윤재라는 사람은 예수님을 만났다고 해서 키가 커지거나 예수님을 만났다고 해서 혈액형이 달라진 건 아닌데, 나 자신은 그대로 있지만 예수님을 만남으로 예수님의 성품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도 모르게 그분처럼 되어간다. 그분처럼 되어가는 신비, 이것이 그분에게 참여한다 혹은 연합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신비에 대해서는 나중에 정교회의 영성을 공부할 때 함께 다뤘으면 좋겠고, 요컨대 내 행실이 달라져서 거룩하게 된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거룩하게 된다는 이, 이 거룩한 진리를 깨달았으면 매우 좋겠습니다.